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애미 말린스의 트리플A에서 활약 중인 고우석은 이적 이후에 가장 많은 투구를 소화했습니다. 고우석은 말린스의 트리플A 팀인 잭슨빌 점보 쉬림프에서 투구를 소화했으며 이는 한국 시간으로 15일에 121 파이낸셜 볼파크에서 열린 내슈빌 사운즈와의 홈 경기 8회 말에 들어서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1이닝 3분의 2 동안 4피안타, 1볼넷, 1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총 50개의 투구를 소화했습니다. 그는 이적 후 가장 많은 투구를 던졌으며 최고 구속은 95.7마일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 등판하여 8회 1사 1, 2루에서 제프 린드그렌을 대신 구원했습니다. 첫 번째 타자인 아이작 콜린스에 대해 볼넷을 내주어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고 이어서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했습니다. 그는 계속되는 만루 위기에서 타일러 블랙을 1루 땅볼로 처리하여 아웃과 한 점을 내줬지만 다음 타자인 웨스 클라크에게 좌익수 방향으로 2루타를 허용하여 주자 2명이 홈을 밟았습니다. 이로써 자신이 내보낸 주자도 함께 홈을 밟았으며 1실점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는 계속된 2사 2루 상황에서 브루어의 히클렌을 3루 땅볼로 처리하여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9회에도 마운드에 올라가 첫 번째 타자인 요니 에르난데스를 우전 안타로 내보냈지만 크리스 롤러와의 11구 승부 끝에 중견수에게 뜬공 아웃을 잡았습니다. 그는 에릭 하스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으며 이닝을 끝낼 준비를 했지만 프레디 자모라와 비니 카프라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여 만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타선이 한 바퀴를 돌면서 콜린스와의 승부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2대0으로 카운트가 시작되었지만 3루 땅볼을 유도하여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잭슨빌은 2대12로 크게 패배했습니다. 2. 8회 1사 1, 2루 등판 고우석 154km 강속구에도 1타점 7루타 2타점 2루타 허용 1 3분의 2이닝 59 역투. 마이애미 말린스 고우석 26, 2 마이너리그 트리플A 등판에서 실점 위기에 등판했지만 아쉬운 투구를 했다. 고우석은 15일 한국 시간 미국 마이애미주 잭슨빌 121 파이낸셜 볼파크에서 열린 내슈빌 사운드스와의 경기에 구원으로 등판하여 1 3분의 2이닝 동안 1피안타 1볼넷 1실점을 기록했다. 잭슨빌이 1대9로 져가는 8회 초 1사 1, 2루 상황에서 제프 린드그렌을 대신해 마운드에 오른 고우석은 첫 번째 타자 아이작 콜린스에게 볼넷을 내줌으로써 1사 만루 상황을 만들었다. 이어서 타일러 블랙에게 1루수 쪽 땅볼을 유도했지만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와 실점을 허용했다.
웨스 클라크에게는 2타점 2루타를 허용하여 2점을 더 내줬다. 2사 2루 위기에 직면한 고우석은 브루어 히클렌을 상대로 3루수 쪽 땅볼을 처리하여 힘겹게 이닝을 마쳤다. 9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고우석은 선두 타자 요니 에르난데스에게 안타를 맞았다. 크리스 롤러를 중견수 뜬공으로 잡아내고 에릭 하세를 삼진 처리하며 한숨을 돌린 고우석은 프레디 자모라와 비니 카프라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여 2사 만루 위기에 몰렸지만 콜린스에게 3루수 쪽 땅볼을 유도하며 실점 없이 위기를 넘겼다. 투구수 50개를 기록한 고우석은 포심, 커브, 커터 등 다양한 투구를 사용했다. 포심의 최고 구속은 95.7마일, 154.0km 이었다. 잭슨빌은 2대12로 대패했다. 고우석은 KBO 리그에서 통산 354경기, 368 3분의 1이닝에 나와 19승 26패 6홀드 139세이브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3.18의 높은 성적을 보이는 특급 마무리 투수다. 그의 최고 구속은 160km에 가까운 빠른 공이다. 지난 시즌에는 44경기 44이닝에 나와 3승 8패를 기록했으며 15세이브를 올려 LG의 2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에 기여했다. 시즌이 끝난 후에는 메이저 리그 진출을 선언하고 샌디에이고와 2년간 450만 달러, 약 62억 원의 계약을 맺으며 빅리그에 진출했다. 하지만 시즌 초반은 어렵게 시작했다. 스프링 트레이닝 시범 경기에서 6경기 5이닝에 나와 2패 1홀드를 기록한 고우석은 평균 자책점 12.60으로 어려움을 겪었다. 20일과 21일에 열린 라 다저스와의 개막 2연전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지만 18일에 친정팀 LG 트윈스와의 서울 시리즈 스페셜 게임에서는 1이닝에 2피안타, 1피 홈런을 내주며 2실점했고 결국 개막 로스터에서 제외되어 마이너리그 AA에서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다. 샌디에이고 산하 마이너리그 AA 샌안토니오 미션스에서 10경기 12 3분의 1이닝에 나와 2패 1홀드를 기록한 고우석은 평균 자책점 4.38으로 투구했다. 지난 4일 루이스 아라에스 트레이드에 포함되어 마이애미로 이적한 그는 트리플 A에서 3경기 4이닝을 소화하며 1홀드를 올렸고 평균 자책점은 2.25를 기록 중이다. 3. 아슬아슬 고우석 트리플 A 세 번째 등판서 흔들 1.2이닝 4피안타 1실점 ERA 2.25. 마이애미 말린스 산하 트리플 A 잭슨빌 짐보 슈림프에서 뛰고 있는 고우석이 세 번째 등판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고우석은 15일 한국 시간 미국 플로리다주 잭슨빌의 121 파이낸셜 볼파크에서 열린 내슈빌 사운즈, 밀워키 브루어스 산하 Y 홈경기에 구원 등판하여 1.2이닝 동안 4피안타 1실점, 1자책, 1볼넷 1탈3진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고우석은 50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트리플A 평균 자책점은 2.25로 유지되었습니다. 1대9로 크게 뒤진 8회 초 1사 1, 2루에서 등판한 고우석은 첫 상대 아이잭 콜린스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줘 만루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이어서 타일러 블랙이 1루 땅볼을 치던 중에도 3루 주자가 홈을 밟았습니다. 계속된 2사 2, 3루 위기에서 고우석은 웨스 클락에게 좌측 2루타를 허용하여 2루 주자와 3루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음 타자 브루어 히크렌을 상대로 3루 땅볼을 처리하여 더 이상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3실점했지만 고우석의 자책점은 1점이었습니다. 9회에도 등판한 고우석은 선두 타자 요니 에르난데스에게 커터를 던지다 우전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다음 타자 크리스 롤러를 11구의 접전 끝에 중견수가 잡아낸 뜬공으로 잡았습니다. 에릭 하시를 삼진으로 처리하였지만 프레디 자모라에게 우전 안타를 맞아 2사 1, 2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니 카프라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하여 2사 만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다시 만난 콜린스에게 3루 땅볼을 유도하여 2루 주자를 포스아웃시켰습니다. 고우석은 지난 12일 네브래스카주 파필리언의 위너 파크에서 열린 오마하 스톰 체이서스, 캔자스시티 로열스 산하 Y 원정 경기에 구원 등판하여 1이닝 동안 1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고우석의 이날 투구수는 17개, 스트라이크 10개 였으며 직구의 최고 구속은 94.4마일, 152km 이었습니다. 그는 이에 앞서 9일 경기에서도 트레이드 이후 첫 등판으로 1.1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처리했습니다.